안녕하십니까? 굿샷김프로 김영호 프로입니다. 자, 날이 아직도 좀 쌀쌀한데요. 이제 곧 계속 얘기하지만 따뜻한 봄이 오고 있습니다. 자, 따뜻한 봄이 오면 필드를 나가야 되는데 아직 3월, 4월 정도가 돼도 좀 잔디가 짧고 해서 좀 부상의 염려도 좀 크고요. 대신에 뭐 이렇게 오비라든가 이런 산등성이 쪽으로 볼을 치게 되면 오비라든가 이런 게 좀 덜 나겠죠. 그런 거를 상황에 맞춰서 그 재밌는 골프 라이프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어떤 레슨을 할까 생각을 해봤더니 그렇게 초보자들에게 그렇게 추천하지 않는 우드, 그리고 더불어서 유틸리티, 페어웨이 우드와 유틸리티를 어떻게 쳐야 되는지 한번 잘 살펴보겠는데요. 우선적으로 그 페어웨이 우드하고 util의 경우는 클럽이 좀 길죠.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초보자들한테는 치지 말라고 합니다. 자, 그 이유는 무엇이고 왜 치지 말라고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고요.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우드를 칠 수 있는가. 물론 그런 방법은 특별하게 있지는 않습니다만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왜 쓸어 쳐야 되는지, 그리고 왜 찍어 쳐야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 후비고 고고고! 자, 지금 김프로가 두 가지의 클럽을 들고 있습니다. 예, 하나는 요게 그 김프로가 그 스폰받고 지원받고 있는 야마하 리믹스. 예, 요게 몇 번 우드냐면요, 5번 우드예요. 제가 왜 5번 우드를 들고 있냐면 야마하 리믹스가 좀 치기 쉽게 나와서 우드가 약간 5번 우드 약간 깁니다. 그리고 로프트가 보시다시피 18도죠. 자, 아무튼간에 요 우드 치는 법. 그 다음에 요놈, 이게 캘러웨이에서 새로 나온 그 XR이라는 유틸리티 우드인데요. 자, 요것도 한번 김프로 나중에 리뷰를 좀 하겠지만 요것을 이용해서 한번 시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이 그 김프로가 뭐 캘러웨이의 무슨 시타단 비슷한 게 있어서 신제품을 좀 치고 있는데요. 이 영상이 블로그에 올라가는 날쯤 되면 요 녀석이 아마 시판이 될 겁니다. 근데 지금은 아직 시판이 안 되겠죠. 오늘 올려서 보시는 분들은. 그래서 일단은 이 우드와 유틸리티를 그 치긴 쳐야 되는데 왜 치지 못하게 하는지 아까 그 말씀을 드렸죠. 왜 초보자들한테는 별로 그렇게 비추다. 그리고 우드는 특히 또 못 치게 하죠. 그 이유는 보면은 요것이 유틸리티고 요게 우드인데 사실 길이가 꽤나 차이가 나죠. 그래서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상급자들이랑 중상쯤 해당되시는 골퍼들에게는 그럭저럭 괜찮은 얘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 유틸리티하고, 유틸리티는 그럭저럭 칠만합니다, 초보자들이. 근데 요 우드는 왜 못 치게 하느냐, 그거에 대해서 잠깐 좀 생각을 해보면요. 보통 초보자들이 우드를 치는 경우는 거의 희박하긴 한데 둘 중에 하나겠죠. 처음에 예를 들어서 볼을 땅 쳤는데 드라이버가 속된 말로 쪼루가 나서 엄청 조금 나갔을 때 헐레벌떡 우드만 들고 가가지고 우드를 치는 경우 거의 성공의 확률이 되게 희박하죠. 보통 드라이버가 쪼루가 나거나 좀 이상하게 짧게 나가는 경우에는 페어웨이에 있을 그 가능성도 되게 적고요. 그 다음에 이상한 그 라이에 볼이 있어서 체중도 잘 하기도 힘든데, 그런 경우가 되게 많죠. 근데 지금 얘기하는 도중에 제 또 알람이 또 울리고 있네요. 잠깐 끄고 올게요. 자, 방금 좀 알람이 울렸는데요. 일부러 이 영상을 촬영할 때 김프로가 그 연습장의 문도 좀 닫아놓고요. 그 다음에 그 전에 한번 스팸 전화를 <laughs> 받은 적이 있어가지고 핸드폰의 그 소리를 아예 무음으로 해놨거든요. 근데 알람이 켜지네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 우드를 그래서 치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이상한 라이에 있고, 그 다음에 그 스탠스를 서게 되는 그 위치도 사실 굉장히 좋지 않죠. 그런 곳에서 볼을 쳐봐야 당연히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오비도 안 나고 맨 처음에 그 드라이버를 쳐서 한 100m 나갔다 치죠. 그 다음에 우드를 치는데 오비가 나거나 아니면 다시 또 top ball 같은 게 나서 또 50m 밖에 안 나간다든가. 거기서 또 들고 있는 클럽이 우드밖에 없으니까 또 우드를 치겠죠. 자, 잘 맞았다고 쳐도 아마 2, 3 on, 4 on 이게 안 될 겁니다. 그럼 또 그 중간에서 또 어떤 숏 게임을 해서 붙이는데 이렇게 이런 것도 잘 못 치는 초보자들이 운 좋게 이렇게 붙일 리가 없겠죠. 자, 2 on을 아무튼 간에 on을 했다고 치고, 그 다음에 퍼터로 2 퍼트를 해도 2 퍼트나 3 퍼트를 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분명히 오비도 안 냈는데 이상하게 양파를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럼 상당히 기분이 나쁘죠. 그럼 그 다음으로 또 죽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김프로가 생각할 때는 요 우드는 가급적이면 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특히 그 페어웨이나 이런 아주 좋은 자리에 있지 않는 이상은 거의 가급적으로 치지 않는 게 좋죠. 그런데 이 놈의 유틸리티는 그런 자리에서도 꽤나 아이언이나 이런 것보다도 꽤나 비거리도 좀 보장될 뿐더러 굉장히 좋죠. 그래서 김프로가 항상 그 포스팅에도 많이 올렸는데요.
초보자들이 페어웨이에서 아니면은 러프 상태에서 이런 우드를 치는 것보다는 사실은 그 티샷을 할 때 우드를 치는 게 상당히 더 좋습니다. 볼도 더 멀리 나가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로프트가 웬만큼 있기 때문에 슬라이스나 이런 것도 좀 덜 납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런 궁금증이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 땅바닥에서 잘 못 치는 우드를 어떻게 티샷 할 때 치냐. 긴장감도 있고 거기서 만약에 top ball 치면은 완전히 속된 말로 작살이 날 텐데, 드라이버는 그래도 넙직하니까 볼을 치기 편하지만 우드는 좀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간과하고 있는 부분이 티그라운드에서는 쇼티를 짧게 꽂아서 한 1cm 정도만 꽂아서 해놓으면 우드 맞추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우드가 어려운 거는 땅바닥에 그 위에 있기 때문에 어려운 거지, 티 위에만 있으면 굉장히 쉽습니다. 자, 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도 일단은 두말하지 마시고, 인도어에서 그 인도어는 연습장, 저희 같은 실내 연습장에서는 오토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좀 그렇긴 한데, 오토 시스템 같은 걸로 아주 얇게 이렇게 조그맣게 tee up을 한 다음에 우드를 한번 쳐보세요. 굉장히 쉽게 나옵니다. 그리고 손맛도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아무튼간에 오늘은 그런 걸 둘째치고 일단 기본적으로 우드를 어떻게 쳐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오늘의 주된 거는 과연 이 우드를 쓸어치는 게 좋은지 아니면 찍어치는 게 좋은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대부분은 그냥 쓸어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쓸어친다라는 게 어떠한 하나의 그냥 뭐라 그럴까요? 그냥 어떠한 그 표현일 뿐이지 실제로 막 뒤에서 빗자루 쓸듯이 쓸고 이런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한번 김프로가 한번 같이 클럽으로 비교를 하면서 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그 말씀드린 것처럼 왜 우드를 쓸어쳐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잠깐 알려드리면요. 일반적으로 아이언, 요게 만약에 아이언이라고 쳐보자면요, 보통 한 요만큼의 길이가 되겠죠. 짧겠죠. 이렇게 짧았을 때 보통 백스윙을 해서 치는 경우에 보통 제가 전번 주에도 그 어드레스 하는 법을 알려드렸지만 이 어드레스가 살짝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아이언의 경우도 살짝 돼 있는 상태에서 치죠. 그러면 백스윙의 궤도가 어떻게 되냐면 한 이쯤일 겁니다. 이쯤. 백스윙의 궤도가 올라와서 이런 식으로 치면 당연히 다운스윙 때문에 좀 찍어치는 그 경우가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드는 이렇게 짧은 거에서 좀 길어진다는 얘기죠. 굉장히 길어집니다. 게다가 볼이 살짝 왼쪽으로 이동을 하죠. 긴 채기 때문에 로프트의 영향으로 볼을 좀 띄우려고 일반적인 경우에 왼쪽으로 살짝 이동을 하게 되는데, 왼쪽으로 이동하면 척추 각도가 약간 더 이렇게 기울어지겠죠. 그럼 이렇게 기울어지면 아이언의 경우는 짧아서 거의 똑바로 서서 백스윙이 이렇게 올라가지만 얘는 길기 때문에 애시당초 스탠바이 상태가 이렇게 뒤로 좀 제껴져 있죠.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뒤로 가서 치겠죠. 이 뒤로 가서 치게 되니까 이렇게 짧은 거를 들어서 이렇게 치는 거랑 척추 각도가 살짝밖에 안 기울어진 거의 표준적인 상태에서 백스윙을 해서 이렇게 찍어 치는 거랑 기본적으로 이렇게 뒤로 제껴진 상태에서 찍어 치는 거랑 접근 각도 자체가 좀 다릅니다. 아이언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진다면 우드는 여기가 아니고 이렇게 되겠죠. 백스윙이 이렇게 돼서 똑같이 떨어진다고 한들 요 원의 그 뭐라 그러죠? 요 곡면의 어떠한 그 각도가 아이언은 이렇게 위에서 떨어지게 되지만 우드는 뒤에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느낌상 찍어친다라고 말을 하는 거지 아이언과 우드의 스윙이 기본적으로 다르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럼 가만히 생각해 보실게요. 그러면 그게 아직까지 두 개의 스윙이 완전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자, 그럼 3번 우드를 어떻게 치는 방법을 알고 계시겠지만 5번 우드는 어떻게 칠까요? 5번 우드. 그럼 7번 우드는 어떻게 칠까요? 자, 그러면 3번 우드가 치는 법이 다르고 5번 우드가 치는 법이 다르고 7번 우드가 치는 법이 다르고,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각각의 메이커마다 3번 우드가 각도가 조금씩 다르고 그 샤프트의 길이가 조금씩 다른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야마하의 3번 우드를 칠 때는 어떻게 치고 캘러웨이의 3번 우드 칠 때는 어떻게 치는 거죠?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스윙은 그래서 다 똑같은 겁니다. 기본적으로 살짝살짝 볼의 위치나 샤프트의 길이에 따라서 조금 그 볼의 위치가 변동이 될 수는 있지만 스윙 자체는 거의 똑같은 거라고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김프로가 얘기를 좀 드리겠는데요. 한번 일단 시타를 하고 한번 좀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를. 자, 그러면 김프로가 요거 야마하 우드를 한번 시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직 몸이 좀 덜 풀린 상태인데요. 덜 풀렸다기보다도 거의 풀리지 않았죠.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우드는 사실 별다르게 그 치는 방법이 별다르게 있진 않지만 긴 클럽일수록 오른쪽 하체를 꽉 붙잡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백스윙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 여자분들 특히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남자분들은 어떻게 많이 하시냐면 남자분들은 이걸 많이 하시죠. 이렇게 하면 절대로 좋은 게 나올 수가 없어요. 이렇게 뒤쪽으로 느낌은 돌려서 뒤로 가는 거. 여자분들 특히 이거 안 되게 이쪽입니다. 자, 그럼 한번 김프로 시타 한번 해볼게요. 허벅지 딱 붙잡고요. 적당한 거리에 서서 허벅지를 붙잡은 상태에서 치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다른 건 둘째 치고 여기 허벅지 아래에 이 발이 땅바닥에 콱 박혀 있다라고 생각하면 치면 됩니다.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뭐 그럭저럭 맞네요. 자, 다시 계속 말씀드리지만 허벅지 아래, 그 다음에 등의 각도, 백스윙 잘하기. 자, 어떻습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그리고 잠깐 그 볼의 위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볼의 위치는 굉장히 조금 뭐라 그럴까, 일정한 곳에 놓는 게 좋습니다. 일단 상급자가 되기 전까지는 볼의 위치를 거의 일정하게 놓는 게 좋은데요. 약간 중급자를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반적으로 요 왼쪽에 있는 요 볼이 일반적인 위치라고 치면요, 요렇게 치게 되는 경우는 어떤 상황이 잘 맞았다라고 예상을 하면 어떤 상황이냐면 볼이 예쁘게 아주 포물선으로 잘 날아갈 겁니다. 그러나 그린에 떨어지거나 했을 때는 볼이 잘 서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백스핀 양이 그렇게 충분하지 않아서인데요. 살짝살짝 굴러가는, 좀 심한 경우는 뭐 한 20m 정도도 굴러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죠. 똑같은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만약에 요번에는 요 뒤쪽 평범하게 있는 왼쪽, 중앙보다 왼쪽에 놓은 볼이 아니라 중심 쪽에 가까워진 요런 볼을 치게 되면요, 사실은 요 페이스에 해당하는 얘기인데, 예를 들어서 여기를 맞추게 되면은 볼이 상당히 잘 뜹니다. 여기 딱 맞추면, 아주 예쁘게 맞추면. 그런데 보통 일반적으로 프로들이 아, 내가 two on을 공략해서 좀 많이 좀 세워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할 때는 여기를 좀 맞추는 경향이 있죠. 여기를. 그래서 느낌이 요렇게 맞느냐 요렇게 맞느냐의 차이예요. 요거냐 요거냐. 그러면 볼을 뒤쪽에 놨기 때문에 여기보다는 살짝 어떻게 하냐면 일부러 이렇게 눌러서 칩니다. 이렇게 찍어서 치게 되면 스핀량이 많아지죠. 그래서 볼이 더 잘 서는 겁니다. 근데 일반 아마추어들은 사실 요거를 그렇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스핀량이 많아지면, 백스핀량이 많아지면 덩달아 많아지는 게 뭐죠? 예, 요건 질문입니다. 1, 2, 3. 뭐죠? 네, 바로 뭐냐면 사이드 스핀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 오비가 날 확률이 굉장히 커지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요 중앙, 만약에 여기가 중앙이라고 치면 중앙보다 볼 하나 정도, 하나 반 정도 왼쪽이 좋습니다. 요건 이제 특별한 경우 아니면 거의 뭐 쓰지는 않죠. 가급적으로 좀 찍어치게 되니까요. 자, 그러면 방금 설명해드린 그 내용에 맞춰서 요번에는 요 우드, 유틸리티죠. 유틸리티 한번 쳐보겠습니다. 유틸리티도 똑같아요, 사실은. 자, 볼이 이제 우드보다는 살짝 좀 덜 가고요. 볼의 위치는 자기 마음이긴 한데 보통 중간보다는 살짝 왼쪽에 되겠죠. 왼쪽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요 상체가 살짝만 휘어지면 됩니다. 한 요 정도 되겠네요. 네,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 오른쪽 허벅지를 꽉 잡고 치셔야 됩니다. 백스윙할 때 거의 흔들림 없이요. 자, 마지막 하나 더 쳐볼게요. 자, 지금 백스윙 하실 때 여기를 보시면 거의 하체가 흔들림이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말이죠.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사실은. 자, 김프로가 지금 요 우드하고 요 야마하 우드하고 캘러웨이 신제품 XR 유틸리티를 쳐봤는데요. 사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메이커마다 다 다릅니다. 이게 5번 우드인데도 지금 여기 가만히 보시면 18도예요. 18도. 그 다음에 이 녀석은 3번 유틸리티인데도 자, 19도입니다. 그래서 샤프트의 길이만 살짝 차이가 있을 뿐이지 사실은 그 비거리나 이런 것들은 메이커에서 워낙 요즘에 클럽이 잘 나오니까요. 어떤 클럽을 쳐도 비거리는 거의 비등비등하고요. 뭐 솔직히 얘기해서 뭐 자기들이 잘했다고 얘기하지만 사실 다 비슷비슷합니다. 그 기술이 어디 가겠어요? 어디에 기술은 100이고 무슨 뭐 어디 게임처럼 어디에 기술은 80이고 이러면 누가 그 80짜리를 사겠냐고요. 김프로가 볼 때는 거의 똑같고요. 그 다음에 그 기술력 자체가 이제 뭐가 있냐면 회사마다 그 특색이 있는 거죠. 어떤 손맛의 차이, 그 다음에 무슨 뭐 그 자신들만의 그 뭐 회전력의 차이, 뭐 요런 게 있는 거죠. 그리고 뭐 요즘에 계속 그 얘기하죠. 뭐 공하고도 전쟁이 많이 나지 않습니까? 뭐 타이틀리스트 공이 좋다, 아니면 뭐 캘러웨이 공이 좋다, 브리지스톤 공이 좋다, 뭐 해서 뭐 볼을 모든 골퍼가 똑같은 무슨 뭐 공을 써야 되느냐, 아니면 뭐 스윙을 하는 사람마다 다 다른 볼을 써야 되느냐, 이런 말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거는 이제 뭐 그 기계로 쳐도 스윙 로봇으로 쳐도 뭐 비거리가 뭐 어디서 그 테스트한 결과를 봤더니 최대 4야드고 무슨 뭐 그 다음에 뭐 2야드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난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요. 사람이 칩니다. 사람이. 그것도 프로 선수가 아닌 일반 아마추어가 치기 때문에 그 2야드 해봐야 두 발자국인데요. 2야드 더 나간다고 해서 뭐 어떤 볼을 쓰고, 혹은 또 2야드가 덜 나가지만 일정하게 나간다고 해서 뭐 어떤 볼을 쓰고, 이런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는 클럽이나 볼이나 자기의 어떤 디자인, 그 다음에 자기의 그 타감, 그 다음에 타구감과 어떤 타구, 이런 걸 보는 거죠. 그래서 그 일반 아마추어들도 그 너무 내가 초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가끔가다 연습장에서 보면요, 프로님 저는 이 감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이 손맛이 좋은지 손맛이 별로인지 이 감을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꽤 계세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 뭐 아직까지는 그 초보자라는 얘기니까 그런 건 이제 지도하는, 주변에서 자기를 지도해주는 어떤 상급자나 아니면 프로 레슨 프로들의 얘기를 듣고서 클럽이나 볼을 사시면 될 것 같고, 일반적으로 좀 중상급 정도 되시는 분들은 어떤 손의 타구감이나 이런 것들을 잘 알기 때문에 자신이 선택을 해서 디자인과 어떤 성능은 제가 볼 땐 다 비슷합니다. 자, 디자인 요렇게 또 얘기하면 또 김프로가 또 이상한 사람이 되는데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뭐 내가 하고 싶은 말 하는 거죠. 아무튼 간에 이 디자인 쪽을 좀 중시해서 본다면 성능은 다 비슷비슷하니까요. 타구감, 디자인, 그 다음 타구, 뭐 이런 것만 좀 잘 선택하셔서 좋은 클럽, 그 다음에 좋은 볼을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올해는 아무쪼록 라벨을 갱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세요.